고객들은 자신이 만족한 만큼 객실 내면 된다는데요.
안녕하세요. 꽃나티비의 모니예요.
평균 약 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의 금액을 지불한다고 하고요.
제, 자, 오늘은 포도 먹는 유형 열 가지를 찍어볼 거예요.
또한 호텔이 불편하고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곳의 수익금은 전부 기부된다고 합니다.
이 편이에요, 이 편, 이 편, 이 편.
정말 착한 호텔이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기부하고. 예. 자, 이렇게 재활용으로 재탄생한 호텔은
왜 그래?
일반형.
이거 방송을 찍는데.
네덜란드에도 있어요. 편안함을 자아내는 나무 벽면, 여기에 아늑한 분위기를 더한 둥근 천장,
맛이 어때요?
좋습니다.
엄청 달지요?
깔끔한 현대식 욕실을 갖춘
네.
많이 잡수세요.
객실 내부.
네.
그냥 호텔 아니에요?
말하는 형.
네? 그냥 호텔, 평범한 호텔.
아니야. 아, 아니라고.
내부의 시설을 보면 이게 평범한데 그지없겠지만 네.
아니라고.
외부를 보면 생각이 달라져요. 어, 어떻게 돼 있죠?
옆에 친구, 어?
와인통. 아하! 아, 객실이 와인통. 예, 와인통이에요.
누나 왔나 봐.
거대한 와인통이 줄을 지어 있는 이곳.
누구세요?
왠지 자기만 해도 취할 것 같은 이 호텔은 네덜란드의 항구 도시 스타보렌에 위치한 와인통 호텔입니다.
저 친구들 왔는데 잠깐만 여기 있으라고.
왜 전화를 안 받아?
만 사천오백 리터 크기의 와인통. 실제로 오랜 기간 와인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객실에서는 와인 향을 은은하게 느낄 수
지민이 친구야?
껍질만 먹는 형.
있다고 하고요. 또한 와인통 호텔답게 와인은 서비스.
어떤 세 명이나 되네.
이 호텔은 크기와 시설 변경 다섯 개 타입의 객실이 있다는데 이 인 기준 일 박 요금은 한화로 약 십삼만 원부터
들어가. 지민이 방으로
그죠?
이십칠만 원 선이래요.
들어가.
계절에 따라서 최대 칠십오
지민이 방으로 들어가. 아니, 이쪽으로 와야지.
못 보던 누나 친구네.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호텔이 위치해 있는 스타보렌은
못 보던 얼굴이네.
그래.
해변가 때문에 경관이
응.
<laughs>
좋고 자전거를 타고 숲과 해변을 감상할 수 있으며 요트와 낚시까지 즐길 수 있어 세계
못 본 얼굴이야?
몇 번째였더라?
각국에서 여행객들이 몰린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끝낼게요.
재활용으로 탄생한 오스트리아의 하수구 호텔과
안녕.